오늘은 일단 다섯 분 다 오신다고 하셨습니다. 오실, 오시겠죠? 아, 뭐 오시겠지 뭐. 아홉 시 넘어서 오시는 것 같은데 뭔가 느낌상 오십구 분인데.
안녕하세요.
하요.
안녕하세요. Hi hi.
반가워요.
아, 오랜만입니다.
교수님 목이 잠기셨는데 근데?
아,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지금.
세템버님 어제 되게 오랫동안 보시던데?
대해 보더라. 저는 진짜 방금 일어났습니다.
<laughs>
어 어떡해.
<laughs>
다들 다들 상태가 안 좋으시구만.
좀, 좀 걱정했어요. 이게 인비라 하면은 새벽에 할 텐데 그러면 아침에 주무실 텐데 아침에 자고 저녁 먹기 전에 일어날 텐데 이거 잘못하다가 못 일어나면은 어떡하나 싶어가지고.
아이 괜찮습니다.
음.
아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오늘 상태가 다 안 좋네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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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지금 일어나가지고
예.
아이고.
이제 괜찮아져요.
어.
어 우리 너무 잘 맞네.
<laughs>
<laughs>
이게 수장인데 무게감이 없어.
그러면 저 세수 한 번만 하고 오겠습니다.
네네.
<laughs> 예.
좋습니다.
네. 안녕하세요.
아유, 갑자기 다른 사람이 되셨네.
<laughs> 오늘 다들 상태가 메롱하던데.
아니요?
다들 어떠, 왜?
난 너무 좋은데요? 나, 나 최고인데?
보세요. <laughs> 왜?
기분 짱이야!
다들 와, 진짜?
와.
기분 짱이야!
역시 대끼리 만한 게 없다니까.
아, 기분 짱이야! 아니, 근데 체리리님은 왜 늦게 잤는지 좀, 좀 궁금한데요?
왜요?
이 두 분은 이제 정상 참작이 되는데 레식 대회 때문에.
아, 저도 어제 그거 보다 잤어요.
<laughs>
그럼 어제 이긴 팀이 누구죠?
보라예요.
<laughs>
<laughs>
두 명. 핑카랑 조피아. 사슴방. 하나는 큰 창이었던 것.
와우.
오케이. 핑크 딸기.
나이스.
오.
오. 야곰.
어.
와우.
맛있다.
오.
저희 랭크하다가 이렇게 one tap하면 클립을 못 쓰게 하려고 그 무수한 욕설이 나오거든요.
<laughs>
네, 역시 프로들이라 반응 속도가 빨라가지고 one tap 하자마자 바로 나와요.
<laughs>
네, 버린 클립들이 많이 있거든요.
그거 하나하나 모아가지고 박제하지. <laughs> 그죠?
네, 그러니까 그래서 약간 그 수틀리면 예, 공개하려고요.
<laughs> 대한민국 프로계를 지금 재현님 손에 다 들어와 있네.
모아두긴 했어요 일부러. 아, 아니요.
어.
아, 예. 밑보이기만 해봐 진짜.
뭐야.
어이구.
트위치 컷? 아 냉장고.
냉, 냉장고 열렸다.
어.
아, 소리 안 나네.
이 안쪽에 플로레스.
어, 냉장고 하나? 냉장고 둘이라 다 잡을 만한. 저희 한탕 각임.
동굴에 플로레스 지른다.
동굴만 보면 돼. 동굴만 보면 돼.
아이고.
아니, 오른쪽 봐야 돼, 오른쪽.
오른쪽 아이고
라스트 키보.
정면 더, 정면 같아.
<unintelligible>
삥 진짜 개사기다. 앞에 클모 있겠네요.
네네.
이러면 이제 여기서 바로 여기 나와요.
<laughs>
이거 발로란트만 했더니 이거 총 반동이 적응이 안 되네.
저 발로란트에서 라운드 시작하면 저 삼 번 누르거든요. 진짜 칼 들으려고.
그러면 삼 번을 눌러도 되는 에이펙스 레전드는 어떤가요?
와.
대박.
노잼.
에이펙스 재밌죠. 에이펙스 재밌죠.
대박.
대박 쩔어.
부상인데?
어, 뭐야? 어?
어, 뭐야.
나
오, 나이
내가 어이구.
대표 안에, 아니, 아빠 안에 있거든요.
잠만요. 엘라 죽은 것 같은데?
네.
바로 문 열겠습니다.
에.
어? 경, 경, 아니 그 바보 자리, 바보 자리, 뭐 이거 있어. 맞아.
뭐야?
뭐야?
어,
<laughs>
뭐야?
우와.
뭐지?
아, 내가 쏜덧 발동시켜서 어, 그러네.
<laughs> 어, 손,
해보지도 못하고.
저렇게 됐네. 아,
아, 뭐 사진 뭐야.
손 얼굴 왜 이렇게 다이내믹해.
해안선 하고 싶다.
해안선 칼!
아,
절대 밴?
어, 그럼 이 대, 그러면 이 대 이 대 이로 하죠.
<laughs>
이 대 이로 하고.
오케이, 이 대 이로.
예, 이 대 이로 하고.
아, 레식이 예능을 모르네.
예!
아, 아니 이게 확률이 몇이야?
이거야!
어, 이게 되네?
이걸?
맵밴이 여태까지 확률인 줄 알았는데 소리 지르면 확률이 올라가나 보네. 아, 나 몰랐네. 우리건 하면서 해야겠다. <laughs> 무조건.
아이,
오케이.
언더?
실수로 삼 번 눌렀어.
오잉.
<laughs>
아, 깜짝이야.
아이, 발로란트 그만하시라니까요. 블리츠 들어왔다. 돌담배 안에 블리츠 들어있어요. 에코, 에코 캠 내려야 돼. 에코 캠 내려야 돼.
네.
돌담배 안에 사람이 있어. 에코 음파워 되나요 혹시? 학생?
조금 빡세네요. 블리츠만 잡고 가.
네, 여기.
계단 올라간다. 어? 문 막아줄 수 있어요?
어, 문, 이거 키가 다 썼어요.
오케이.
체림 이거 충수, 충수 되는?
잡았어요?
그 큰, 그 캐슬 충수, 캐슬 충수.
안돼!
어.
우리 같이 뛰어내렸어.
어, 여기가 있구나.
<laughs> 와, 와.
바로 망설임 없이.
와, 아, 나 진짜 쏠까 말까 고민했는데 저 안 쐈거든요. 와, 체린이 그냥 망설임 없이 갈겨버리시네.
<laughs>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게 팀이지. 오케이.
그럼요.
진짜.
선라이, 선라이즈 안에 둘, 선라이즈 안에 둘.
오른쪽이 어디지?
여기, 여기 오른쪽, 여기 오른쪽, 여기 오른쪽. 진짜 밖에 나가서 오른쪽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대박, 대박, 대박.
아!
<laughs> 와,
아!
뭐야?
와, 봐버렸어.
<laughs>
무서운 사람이었네.
<laughs>
맞아. 아?
까비.
아으.
까비!
아,
어우.
나이스!
쩔어, 쩔어, 쩔어. 우리 팀 개 잘해.
굿.
대박.
쩔어, 쩔어.
아니,
헐.
헐.
대.
저거 너무.
그만.
<laughs>
쩔어, 쩔어.
아니 이거 하는 사람은 개재밌는데.
쩔어, 쩔어, 개 쩔어.
잼민이야.
잼민이면 뭐 어때? 행복하면 됐지.
<laughs>
고요 있네요, 고요.
감사합니다. 아니, 이 건방지게 친구를 까? 까고 도망간다.
닭 죽었어요?
어이.
나이스.
네. 계단에. 와마이?
와마이 개피. 진짜 개피.
바로 아래.
뭐지?
설치해.
펄스인가 발키리인가?
가붐.
이야! 아!
또 팀 킬.
어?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이거 복, 복사하셨네 이번에.
아니, 이거를 발, 아니!
에코. <laughs>
어.
아, 이거는 그거야. 그 뭐야, 교통사기, 그, 그 뭐야, 그 자해공갈단이야 이거. 선생님 저, 판사님 저 억울해요.
어딨어? 어, 여기, 여기 있다. 카베다, 카베! 명전. 어!
죽여!
아니.
뭔가 스폰 킬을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.
아잠이나 발키리 있다.
오우.
말했는데 괜찮으시는 거야?
나이스요. 교환이죠 이게.
<laughs>
눈총 쓰고 가죠. 까비.
헉!
아이고, 까비.
까비. 레이나였으면 이겼다.
리얼 레이나스면 이겼다 이거. 소피아라서.
레이나였으면 하나 잡고 이 하고?
레오슨 바로 딱 하나 잡고 딱
그러니까.
그니까.
파워라운드. 뭐가 그니까죠? 에?
왜 궁금하신데요?
입 밖으로 나왔잖아요.
순식간, 순식간에 죽었네 라고 해서 그니까라고 했는데요.
대박.
돼지야.
쩔어.
<laughs> 쩔어.
아.
<laughs> 입에서 씨발 그만해 딱 나올 때까지만 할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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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
<laughs>
아, 씨발 그만해.
<laughs>
아, 근데 이거 나 저도 중독돼가지고 평소에도 써요 그냥.
<laughs> 평소에 그럼 친구 있어요?
친구들이랑 있을 때 쓴다고요?
친구랑 있을 쓰고 그냥 가족끼리 있을 쓰고 그냥 그냥 다 써. 그냥 지금
친구
<laughs> 헐.
뭐지? 아, 와, 아.
아 또 또 이 지랄. <laughs> 또 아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아 이게 발로란트에 스며들었달까?
제노헌터 칼은 인정이지.
블리츠 죽었습니다.
블리츠 신음소리인데?
아, 뭐야.
그거 내 앞에서 블리츠 들면 안 돼. 도망가야지.
브이아이피로 많이 오는데 니가?
저희
아니에요.
거의?
저희 화이팅하죠.
와우.
깜짝이야.
모두 죽었다.
와 미쳤다. 쩔어 쩔어.
<laughs> 아리가또.
빨복 키트라백이네요.
아, 키트람이네요. 그 뭐야?
예예, 저희 로즈마리님 지키는 중. 가서 죽이자, 가서 죽이자, 가서 죽이자. 진짜 나 믿어봐, 나 믿어봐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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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계단 계단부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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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부터. 계단 머리 빼꼼 조심. 항아리 다 올라왔다.
와 수준!
오, 와우, 친구들.
<laughs> 아예 발로란트 하자마자 안 보여 애들.
그래, 아 맞아 맞아. 스팅어 스팅어 너프 됐음. 맞아. 아, 스팅어.
나이스.
아이, 아이 상대는 반달인데 스팅어를 어떻게 이겨요?
아이, 이코라운드였네.
못 이기지. 예, 얘는 가디언이네.
음.
<laughs> 졸려서 그런가?
어? 발로 할까요?
한 명만 깔면 되긴 하는데.
뭐 모두
어, 난가?
<laughs>
모두에게 한 명만 지금 한 명만 쳐다보고 있네 지금.
어, 저 깔려는 있어요.
<laughs>
어?
어?
어? 대깨레에서 대깨발?
백 개 발?
자, 바,
<laughs>
아.
아 까비.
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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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상대팀 모든에 샷건 들었네요. 그럼 이길만해요. 근본이라서.
일구공인데요? <laughs>
<laughs>